아주 재밌는 뉴스가 나왔어. 검찰 홍준표 시장 선거법 위반 사건 재수사 요청했다. 아니 왜? 왜? 이게 뭐지? 홍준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다시 수사해. 이게 수사가 끝났단 말이야. 대구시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자신의 업적을 홍보한 혐의로 고발됐었단 말이야. 대구 참여연대가 고발을 했어. 일 년 넘게 수사, 이게 일 년 동안 수사할 거리가 돼? 근데 일 년 넘게 수사한 끝에 홍준표를 빼고 대구시 관계자 세 명만 혐의를 적용해 검찰에 송치했어. 검찰에 송치만 했지 이것도 그냥 쥐고 있는 것 같죠. 근데 검찰에서 재수사해. 근데 이건 증거가 너무 빼박이라, 이거 빼박이라서 이거는 유죄 나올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 내가 뭐 찍힐 일을 좀 했나? 홍준표 페이스북을 막 들여다봤어요. 칠월 이십삼일에 와이에스 아들 김현철을 구속한 검찰총장 김기수는 자기를 임명해준 대통령에 죄송하다고 바로 사표를 제출하였다. 영부인을 제삼의 장소에서 비공개 조사했다고 퇴임을 앞둔 이원석 검찰총장은 대국민 사과라고 감찰 지시를 하였다. 무엇이 검찰 조직의 수장으로서 맞는 행동인가? 꼭 영부인을 포토라인에 세워 창피를 주면서 분필을 해야 올바른 검찰권 행사인가? 실체적 진실 발견이 중요하지 수사 장소가 중요한가? 문재인 정권 때는 비공개 수사가 없었나? 김건희를 쉴드 쳐주고 있단 말이에요? 찍힐 만한 얘기가 아닌데. 법 이전 최소한 예의를 갖출 줄 아는 법조인이 돼야 되고 검찰 조직의 수장으로서 그러한 내부 문제는 비공개로 수습하는 게 맞지 않았나? 모르는 척하고 넘어갔으면 총장 패싱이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지 않아도 되었을 텐데 조직보다 자신의 이미지 관리가 더 우선한 건가? 꼭 하는 짓이 문재인 정권 때 검찰 내부 충돌 같다. 그러다 검찰이 수사권 다 빼앗기고 망하지 않았나? 총장의 원칙은 훼손하지 말아야 하는데 수사는 해야겠고 부득이하게 보고 않고 수사를 했는데 그걸 수고했다고 대범하게 어깨 툭툭 치고 지나갔으면 얼마나 큰 그릇에 존경받는 총장이었겠나. 간장종지 같은 그릇으로 그걸 질책하고 감찰 지시를 하니 꼭 하는 모양이 조직보다 자기 이미지만 내세우는 한동훈이 같다. 아니 김건희를 두둔해주고 한동훈도 까주고 하고 있단 말이야. 검찰을 깐 게 아니라 이원석을 깠잖아. 이원석이 지금 김건희 심기를 건드리는 말을 자꾸 툭툭 하는데 이거 좀 이상하다. 윤석열이 한동훈이 당대표가 되는 전당대회 모습을 드러냈었죠. 대통령이 전당대회에 나오는 것 자체가 욕먹을 깜이야. 노무현 때였으면 탄핵시킨다고 지랄했을걸? 근데 왜 와요? 두 번이나 전당대회 막 와. 자기 영향력을 막 어떻게든 하려고 자기 영향력을 여기다 행사하려고 오는 거예요. 근데 이때도 사실 찌라시가 좀 돌았었거든요. 골 때리는 찌라시가 좀 돌았었는데 이게 너무 좀 황당해서 이거 그냥 찌라시인가 보다 했는데 그게 사실이라는 게 요즘에 인정이 되고 있어요. 윤석열이 왜 저기에 왔냐? 결선 투표가 무조건 된다고 알고 원희룡을 밀어주려고 전당대회 모습을 드러낸 거다 이거예요. 근데 한동훈이 과반을 넘었다는 정보를 듣고 황급히 전당대회를 빠져나왔어. 윤석열 김건희가 분을 못 이겨서 이틀간 집 밖으로 나오지도 못했다.
이런 얘기가 있어. 그래서 이때 막 그 찌라시에 이미 밖에 시동 걸려 있다, 막 시간 단위로 막 이런 찌라시가 막 돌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게 다 사실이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주변에 폐급들만 있으니까 강서구청장 이길, 이깁니다. 개 박살났지. 엑스포 역전합니다. 개 박살났지. 총선 비빌 수 있다. 개 박살났지. 한동훈 안 됩니다. 원희룡 됩니다. 결선 투표 갑니다. 그래서 갔다가 개망신 당했지. 윤석열과 한동훈의 사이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틀어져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엄청 틀어져 있대. 제가 얘기했잖아요. 윤석열은 몰라도 김건희는 용서하지 않는다니까. 김건희는 참지 않아요. 자, 그러고 나서 통영 방문했죠. 크, 윤석열 너무 좋아하는 그냥 이 통영 아지매들 진짜 돌아버리겠다. <laughs> 와, 정말 속, 숨이 턱턱 막힌다. 이분들 표정을 보니. 와, 이분들 표정을 보니까 숨이 턱턱 막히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정점식 지역구예요. 정점식 지역구. 날렸어, 정점식을. 그리고 티케이 사선 김상훈을 지명을 했어. 사선이래. 김상훈 나 처음 봤어. 이런 사람이 국회의원인가? 처음 봤는데 사선이래. <laughs> 자, 이러면서 이제 한동훈 체제가 완성됐다. 뭐 이러고 유, 뭐 보수 유튜버인가 본데 한동훈에게 경고를 날린 거다. 정점식 지역구에 간 거가. 이러면서 뭐 이런 분석들이 막 나와요. 그러니까 윤석열은 정점식을 냅둬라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냅둬라. 그리고 한동훈도 냅두려고 했었대. 근데 친윤들이 지랄 발광을 해가지고 생각이 바뀌었다. 이런 얘기를 실제 국민의힘 최고위원이 된 사람이 나와가지고 라디오에서 막 얘기하고 막 이랬어. 정점식을 냅두라고 했는데 날렸단 말이야. 윤석열 입장에서 빡이 친 거지. 그래서 여기를 간 거다. 이런 얘기예요. 휴가 때 정점식을 굳이 달고 윤석열하고 한동훈하고 이래저래 사이가 안 좋고 정점식 때문에 뭐 또 더 사이가 멀어지고 어쩌고저쩌고 알겠어. 근데 왜 가만히 있는, 아니 윤석열 빨아주고 한동훈 까주고 이원석 까주고 있는, 윤석열 김건희에게 알랑방구를 끼고 있는 홍준표를 왜 갑자기 털지? 여기서부터는 저의 뇌피셜입니다만 대구시장 보궐선거로 만들어서 자리를 급하게 만들어줄 사람이 있다. 그게 누굴까? 이진숙이다! 이 말이야. 이진숙을 대구시장으로 만들어준다. 왜냐? 버텨라. 약속이 돼 있어야. 이진숙 같은 인간이 아무리 출세에 눈이 멀어도 그 수모를 당하면서 일회용 딱 엠비씨 방문진 이사만 바꾸고 나가리 되는 one point relief로 그 자리까지 간 건 뭔가 약속이 있지 않으면 안 한다는 거예요. 이진숙처럼 이해관계에 미친 애는. 안 그래? 대구시장은 이진숙이든 누구든 간에 돼. 이토 히로부미가 나와도 돼요. 대구시장은 국민의힘으로 나가면 돼. 됩니다. 대구시장 말고 다른 데 국회의원 지역구 받으면 안 되지. 대구 지역구는 돼. 근데 대구시장 노린 적이 있어요. 이진숙이 컷오프 당했지만. 그래서 한동훈하고 윤석열하고 저렇게 사이가 안 좋고, 근데 한동훈을 까주고 김건희 쉴드 쳐주고 윤석열 쉴드 쳐주고 있는 홍준표를 갑자기 털어? 홍준표 입장에서도 이제 개빡치는 거예요. 이거. 이거 개빡치는 거예요. 야, 윤석열, 김건희 나한테 이런다고? 이진숙은 대구시장 나가면 대구 사람들 좋아합니다. 왜냐? 민주당에게 공격받은 투사 압도적으로 당선될 거예요. 김부겸이 어떻게 하다가 거기서 <laughs> 한번 당선됐는지 진짜 <laughs> 기적이다 기적 정말. 자, 저의 그냥 뇌피셜이에요. 자, 이러면 이진숙 자리 만들어주려고 멀쩡히 있는 홍준표를 날려버린다. 그것도 굉장히 망신스럽게 날려버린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의리가 없다는 거예요. 홍준표 입장에서는 본인이 굴욕적으로 윤석열, 김건희를 쉴드를 쳐주고 있었는데, 자, 이제 홍준표 급발진하기 시작할 겁니다. <laughs> 홍준표가 어떤 말을 또 했었냐. 한동훈이 이제 당권을 잡으니까 한동훈 체제 하면서 뭐 당무 관여 안 한다. 어, 이제 국민의힘 답 없다. 뭐 이런 얘기 막 계속 했거든. 그러다가 이런 글을 썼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나는 곡선주로는 달리지 않는다. 언제나 직선주로만 달린다. 나는 감정을 숨기지 않는다. 있는 그대로 스트레이트로 간다. 나는 위선적인 행동과 말은 하지 않는다. 언제나 진심을 담아서 말이나 행동을 한다. 그렇게 살면서 공직생활한 지 사십여 년이 되었다. 주변에서 그거 고치라고 수없이 듣지만 그거 고치면 내게 남는 게 뭐가 있나. 그거로 사십여 년 공직생활을 했는데 그렇게 살아도 대한민국에서 할 만큼 하고 살았다. 그러면서 윤석열, 김건희를 빨아주고 앉았냐? 자, 근데 버림받았잖아. 저 선거법 위반은요, 증거가 빼박으로 남아있어가지고 사실 그냥 날리는 게 쉬워요. 홍준표 입장에서 진짜 배신감에 치를 떨고 있을 거라고 지금. 아, 홍준표 이제 삔또 상하면 또 직선주로 한번 김건희, 윤석열하고 싸워보십시오. 못 싸울걸. 어떻게 하나 한번 봅시다. 어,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아, 개꿀잼 아닙니까? 이 너무 꿀잼이지. 국민의힘 상황이 지금 개꿀잼이에요. 얘네는 진짜 나라 생각은 일도 안 하고 오로지 권력투쟁이에요. 오로지. 어제 매불쇼에 유시민 작가가 나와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윤석열하고 한동훈은 같이 가면 지방선거 때 같이 죽는다. 윤석열은 지지율이 떨어지고 앞으로 지하실로 떨어질 거다. 같이 가면 다 같이 빠져 죽는다. 한동훈이 윤석열하고 차별화를 둔다고 각을 세운다? 그러면 분열해서 죽는다. 이러나 저러나 죽게 돼 있다. 그리고 김건희는 어리석고 사악하다. 유시민 작가가 진짜 똑똑한 사람이에요. 분석이나 이런 걸 굉장히 잘하죠. 예측도 굉장히 잘해요. 같이 가도 죽고 떨어져도 죽어. 근데 같이 갈 수는 없는 분위기가 지금 포착이 좀 되죠. 저는 이제 홍준표를 갑자기 터는 게 이진숙한테 자리 주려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하는데, 이 양반이 사선이에요. 김상훈이라는 사람 처음 보는데 사선인데 대구시장을 노리고 있답니다. 근데 추경호도 대구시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은 해먹기가 좀 안 좋아. 지자체장이 해먹기가 좋지. 그러니까 일단 이진숙 보궐로 주고 그 다음에 추경호한테 줄 수도 있습니다. 야, 너 한 일 년 반만 해먹고 빠져. 그 다음에 추경호 챙겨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진숙도 대구시장 거의 뭐 보장받고 그 짓을 한 걸 수도 있는데 해도 연임 뭐 이렇게는 안 줄 가능성이 있어요. 대구 쪽 공천이요. 대구나 부산의 알토란 같은 자리들은요, 강남 이런데 연속으로 공천 잘 안 줍니다. 자, 근데 진짜 이진숙이 대구 사람들 진짜 어떡하냐. 어떡하지? 엠비씨 사장? 가능성도 없지 않아요. 엠비씨 사장으로 가는 것도. 근데 이제 법카를 너무 털려놔가지고 엠비씨 사장 가면 법카도 제대로 못 쓸 거 아니야. 눈치 보여가지고. 그냥 눈치 볼 사람이 아니긴 한데. 아무튼 지금 국민의힘 상황이 굉장히 요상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얘네들 국민의힘 여당이잖아요. 그러면 어떤 정책을 내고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가고 정부랑 손발을 맞춰서 법안 발의하고 뭐 하고 해야 되잖아. 얘네들 법안 발의하는 게 있어? 없어. <laughs> 하고 싶은 게 없어요. 지금 승자는 하태경이죠. 알아서 해운대를 빠져줬더니 보험연수원? 뭐 이런데 연봉 이억 오천짜리. 아, 승자는 하태경이야. 조용히 있었더니 지가 보험을 뭘 알아. 전문성 일도 없는 놈을 거기다가 낙하산으로 앉히네. 나라 꼬라지 진짜. 어? 임기 다 채운다고요? 선거법 위반으로 일 심 판결 받으면 날라가요. 일단 내려와야 돼요. 대법원까지 안 가도 일 심으로도 날라가지 않나? 아, 대법원까지 나와야 되나? 대법원 판결까지 나야 되네. 항소하면. 왜 털지? 홍준표는 갑자기 왜 털지 그럼? 아, 이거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아, 이거 뭐지? 아, 이 새끼들 분명히 꿍꿍이가 있는데 이게 뭘까요? 아, 이건 진짜. 아니, 이거 덮은 걸 다시? 아, <laughs> 이건 진짜 이해가 안 되네. 검찰을 움직일 수 있는 거는 윤석열인데 한동훈이 아니라. 야, 이건 진짜 그러면 와, 이건 정말 이해가 안 된다. 이건 좀 봐야겠는데? 뭐지? 아, 난 이진숙한테 그러고 보니까 이거 대법원까지 가면 아무리 빨리 해도 임기 거의 끝나갈 때쯤이나 이럴 텐데. 그리고 선거법 위반 아, 모르겠다. <laughs> 이거 정말, 이건 진짜 모르겠다. 그러면 어, 나는 이거 이진숙한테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러고 보니까 내가 생각이 짧았네요. 아, 이건 좀 봐야겠습니다. 얘네들이 그렇게 깊은 수를 두는 애들이 아니거든. 얘네들이 되게 이명박 때랑 다르게 좀 멍청해요. 얘네 좀 멍청합니다. 그래서 좀 일차원적이라 분석이 쉬운 편인데 요거는 <laughs> 모르겠네. 모르겠어요. 아무튼 홍준표도 이제 물어뜯기 시작하겠네. 그러면 아, 요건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제 분석이 너무 얕았네요. 너무 무시했네 쟤네를. 이진숙 대구시장은 맞는 것 같은데, 이진숙 대구시장 약속한 거는 저는 되게 신빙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아무튼 이진숙 대구에 나와서 되면 개망신이지 뭐. 아무튼 국민의힘 상황이 지금 골 때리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정부랑 여당이라는 것들이 어떤 식으로 나라를 끌고 갈지 방향 설정이라든지 이런 거는 전혀 관심이 없고 자기들 권력, 자기들 권력 싸움에만 혈안이 돼 있는 상황이야. 코미디입니다. 코미디.